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저는 가장 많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봐왔던 차량이 이런 에스유브이인데요. 어, 항상 아버님들한테 인기가 많은 이유, 그리고 그리고 이 남성다움을 상징을 하는 자동차는 저 쌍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모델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레, 어, 미러링이 가능한 내비게이션과 어, 패션 tech rack, deck rack 들어가 있습니다. 백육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고요. 가격은 천구백구십만 원. 가장 저렴한 가격입니다. 함께 보시죠. 자, 이천십구 년 삼월에 등록된 십삼만 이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가격대가 매우 저렴하게 나왔다 생각했는데, 어, 조금 키로수가 있긴 하네요. 어, 아무래도 이 차량은 용도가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열, 이 열, 삼 열이 정확합니다. 사람이 타는 곳과 짐이, 짐칸이 따로 있는, 어, 굉장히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보이시죠? 자, 왼쪽에 roof rack 되어 있고요. 자, 회색 바디를 갖고 있는 건강한 자동차입니다. 자, 이 차량 위에 뚜껑이 있는 게 아니라 패션, 어, 데크가 되어 있는 자동차고요. 자, 트레이드 자체도 지금 타이어를 그래도 가신 것 같아요. 지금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는 남아 있거든요. 자, 인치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볼게요. 자, 렉스턴 스포츠, 그리고 이 차량은 사백 킬로그램까지, 아, 사백 킬로그램까지 운반하실 수 있는데 위에 있는 뚜껑이 없다 보니까 그 높이에 따라서 좀 더 좀 여유롭게 물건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게 되면 안쪽에 공간성이 확실히 넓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비 온 날도 걱정 없이 위쪽에 이렇게 soft top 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아주 깔끔한 라인을 자랑하고 있는 차입니다. 이 차를 타면은 되게 위에 올라가서 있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자동차죠. 자, 이 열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렉스턴 스포츠. 자, 연식이 이천십구 년 삼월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신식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약간 그 직선이 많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약간 남성다움이 느껴지는 반듯반듯한 이미지고요. 저희 컵홀더 자리랑 똑같이 생겼어요. 에어벤트 자리도. 자, 열선 시트, 그리고 이렇게 headroom, legroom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느낌이에요. 이게 십만을 탔다고 하기에는 좀 믿을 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는 차입니다. 자, 사륜구동의 자동차죠. 자, 무사고의 이 차량은 보험 이력조차도 없어요. 자, 완전 nice best driver가 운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한 차고요. 열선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고 브이알 가능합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완전하게 디지털 클러스터가 중간에 칠 인치 정도 티에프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십삼만 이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를 탔는데, 어, 근데 스티어링이 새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 자체가 새 것 같고요. 자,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죠. 블랙박스 투 채널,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구 점 이 인치, 어, 스마트 미러링이 가능한, 네, 연식이 십구 년식입니다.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굉장히 편안하게 잘 터치감이 굉장히 좋고요. 아래쪽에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너무 잘 나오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와, 어, 이 변속기랑 너무 이렇게 정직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자, 다이얼 형식으로 이렇게 이륜과 사륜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차키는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armrest도 지금 가죽으로 지금 감쌌는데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사실상 이 차량은 연식 대비 그리고 키로수 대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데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이런 부분들 오염은 살짝 있긴 해요. 중고차라서. 근데 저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지워달라고 해도 됩니다. 네, 이렇게 네, 그냥 지워주지 않을까요? 저런 건 지워질 것 같아요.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웬만하면 중고자동차는요, 여러분들이 중고자동차를 사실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 첫 번째는 성능점검표인데요. 성능점검표도 깨끗한데 보험 이력조차 깨끗한 자동차는 많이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은 보험 이력이 아무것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자, 렉스턴 스포츠 모델 궁금하신 분 계신가요? 오늘 바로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차주분과 많은 연락, 커넥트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